원래 이거
채이야.
이렇게 준비해줄 테니까 찍어봐봐. 아가들 잘 갔다 올 수 있어요?
둘 다 첫 해외여행이네. 어? 안녕. 안녕.
응. 안녕.
안녕.
아, 뭐야.
안녕. 형이 첫 해외여행이야.
아, 일본 다녀올게요. 잘 다녀올게요.
후쿠오카.
어.
후쿠오카.
게요. 안녕.
애기 때랑 또 틀리네. 응?
채이야 이거.
안녕. 도 안녕? 도 안녕. 안녕.
感谢您乘坐我们的巴士。本车开往福冈机场国内线航站。
비 온다.
아, 이거 다 입력해야 돼, 무슨.
예약번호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네, 동반자까지 다 입력해야 되는데? 나 왜 방콕에 있냐?
손에 손 잡고 산을 넘어서.
짐부터 들어가 일단.
조그맣게 써 있어가지고. 집 어때요, 근데요?
키가 여기 있어.
집 시골집 온 것 같아.
시골집?
어. 졸라 특이해. 이런 집 처음 봐.
처음이에요?
아파트인데 약간 료칸 온 것 같아. 따라라란.
어?
와. 와, 집이 뭐? 구수하구만.
우와, 냄새 지린다.
<laughs> 그지?
아, 이 다다미 이 냄새구나, 이거.
어.
나쁘지 않은데, 근데?
그지? 괜찮은데?
아니, 나쁘지 않다.
응. 도아랑 채이랑 신났어요? 응?
네.
파이팅 넘치는구만. 아? 아? 채이양. 네?
섞어 먹는 건가?
그런 거 같아. 근데 치즈, 치즈.
이게 무슨 맥주지?
몰라. 2달 만에 맥주야.
아, 자기 누르면 되네. 하나, 둘, 셋.
오빠.
어?
도시락 괜찮지? 아, 진짜 추워? 도아야, 맘마 먹을까? 우리 물 좀 먹고. 헤이야.
찌르르르.
도아야, 맘마 먹자. 계란말이랑 먹자, 맘마.
잘 잤나요? 잘 잤어요?
물이 어는데?
얼음물인데. 잘 잤어요? 채이 도아? 도아. 오! 오씨.
오우, 쉣.
오.
큰일 날 뻔했쥬?
오, 씨, 깜짝.
약간 이거 맥그리들 이거네.
핫케이크, 핫케이크.
그러니까.
네?
드릴 거야.
이게 박소리를.
뭐야? 갑자기?
뭐가 뭐야?
우산 돌려주기. 찍지 마. 나도 녹차 사 먹어야겠다.
안녕. 너 안녕. 너 안녕.
어, 뭐야, 문 열렸다. 문 열렸어.
와, 오랜만에 보는 큰 엘리베이터.
너무 귀엽다.
근데 되게 커 보인다. 140이야.
Try.
얘는 체인데?
자. 130이면 되겠지?
130인데 지금 뭐, 언제 얼마나 시키려고?
Or for gift?
Yes.
Okay.
For my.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외국인들은 옆에 가면
누린내. 누린내라고 해. 아무 생각 없이 먹었는데 맛보고 뭐야 이랬는데 배도라지야. 씨.
나 내가 맘대로 할 거야.
그래, 너가 원하는.
먹어 먹어. 먹어.
그것도 먹어봐봐.
먹을래?
아, 그냥 먹어. 응. 온천 계란이랑 먹으면 좀 들자.
면이 훨씬 저기구나.
왜? 다시 탱탱해? 그래, 괜찮지? 토핑이랑 먹으니까.
회 좀 먹여줘.
응, 집어 먹는데?
아니, 아니, 아니. 손에 없어.
그 파야, 파. <laughs> 어?
어, 좋다. 내가 딱 원하는 방향으로 딱 돌았어.
아, 와, 씨.
어, 이제 뒤에 한 번 들으면 끝날 거야. 뒤에 한 번 들어야 끝난다.
아, 내 핸드폰.
존나 비싼 짱구네, 진짜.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어, 붙었다.
어?
아, 너무 많이 저기 했다.
아. 어떡해? 한 판 더 끝? 마지막?
진짜 마지막, 찐막. 찐막, 찐막.
근데 마지막엔 아깝잖아.
뽑을 때까지?
그러다가 10만 원 사는겨.
찐막.
그 10만원짜리 짱구 사는 게 그럼?
찐막, 찐막. 근데 얘가 좀 너무 느려가지고.
아.
더 위로 올렸다.
야, 씨. 야.
어쨌든 봐, 이거. 여기 밑에 들면 될 거야.
야, 빨리 빨리 가자, 빨리.
신발?
보이지카. 한국에 사이즈 없다 그랬지.
아, 진짜?
우와. 사이즈 장난 없다.
진짜 15,000원밖에 안 해? 데이팅?
군밤장수 같네? 난 이 빨아먹을 때 난 소리가 너무 귀여워.
응, 거죠? 아, 핸드폰 안 돼요. 이거 없어졌어. 응애?
내 건 핸드폰 어디 갔어?
어서 응애야. 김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응.
아, 맥주 근데 여기 게 제일 맛있다. 한 입 먹어봐.
아사히.
힘들죠, 언니. 그런 외식도 못하고 이제 도와봐.
근데 개 힘들 것 같은데.
이제 애기 밥 다.
김도아. 왜 소리가 안 나? 음소거야?
제 음소거야. 음소거 그래.
음소거야? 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언제 잘 거야? 응? 언제 잘 거야? 인스타 찍었네.
말 잘해야 돼.
응?
애기 앞에서 말 잘해야 된다고. 알아듣기
맞아.
아, 나
시작하기 위해서
아,
근데 요즘 조금 말 예쁘게 난 잘 못하는 스타일이잖아, 오빠.
말 이쁘게 해야 돼.
알지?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말 끊지 마, 씨부랄.
생기는 것 같아.
아, 뭐야. 자, 놀리지 좀 마.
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한 번 웃어줘. 어? 하나, 둘, 셋.
깡지.
신발? 신발이야, 오, 쟤요. 표정. 어?
아, 나는.
차려.
좀 뿌듯하다. 도아가 너무 잘 놀아가지고.
엄청 좋아하는데?
뿌듯해요.
어제 하루 종일 유모차에서 감금 아니야 우리?
이거 엄청 잘 나온다.
근데 나한테 대고 안 얘기했으면 좋겠어. 술 냄새 너무 많이 나. 취할 것 같아.
뒤에 엄청 파래 봐봐. 그지?
어차피 쉐어해서 먹으면 되니까.
그런 것 같아. 우와.
아빠는 줘봐. 아.
거꾸로 먹일 거야?
아니, 아빠 달라고.
엄마. <laughs> 귀여워.
아니, 저기요.
야, 엄마다.
아니, 저기요.
아, 맛있다.
아니, 아, 저기요.
아빠도 줘. 아빠는.
저기, 저기요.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차가워.
덥긴 한가 보다.
아니, 어제는 집안에서도 약간 살살했어.
맛있어요?
아, 콜라 남은 거 있지 않았어? 우리 콜라 먹자.
아, 있다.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해서 빵꾸가 나겠어.
일본 여행 어땠어요? 안녕.